아들, 오늘 영하래. 이거 내복 꼭 챙겨 입어.
네? 저 지금 하나도 안 추운데요? 집안은 이렇게 따뜻한데 왜 입어야 돼요?
엄마는 혈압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밖이랑 안이랑 기온이 다른 건 당연한 건데 아들은 도무지 이해할 생각이 없어 보이죠.
아들, 엄마가 너 감기 걸릴까봐 걱정돼서 그러는 거잖아. 엄마 마음 좀 알아주면 안 돼?
엄마가 걱정하는 거랑 제가 지금 안 추운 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아우, 진짜. 그냥 입으라면 좀 입어. 어른이 말하면 좀 들어야지.
아니, 학교 가면 히터 다 틀어주는데 굳이 입어서 땀 흘리는 게 더 비효율적이잖아요. 대체 왜 그래야 되는데요?
잠깐, 여기서 아들의 왜요는 말대꾸가 아닙니다. 아들의 머릿속에 있는 체계화 뇌가 데이터 부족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권위나 감정은 이 논리적인 뇌에 가로막혀 튕겨나갑니다. 추우니까 입어라 라는 단순한 명령 대신 확실한 인과관계가 필요합니다.
좋아. 감정 빼고 팩트만 보자. 여기 스마트폰 화면 봐봐. 현재 기온 영하 12도, 체감 온도는 영하 18도에 강풍주의보까지 떴어. 네가 입은 얇은 패딩은 실내용이야. 등하교 25분 동안 노출되면 급격히 체온이 떨어지고 감기에 걸릴 확률이 아주 높지. 결론은 이거야. 감기 걸리면 이번 주말 게임 시간은 전면 반납이다. 선택해.
게임 시간 반납은 리스크가 너무 크네요. 알겠습니다. 비효율을 감수하고 입을게요.
아들이 1초의 망설임도 없이 내복을 낚아챕니다. 역시 아들에게는 잔소리보다 확실한 데이터가 약이네요.
아들의 뇌는 원인과 결과가 확실할 때 비로소 움직입니다. 엄마 믿지? 대신 근거 데이터를 보여주세요. 납득이 끝난 아들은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일 겁니다. 아들에게 필요한 건 따뜻한 잔소리가 아니라 차가운 데이터입니다. 손익 계산이 끝나면 아들은 스스로 선택합니다.